기적을 만든다 하는 제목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아주 짧잖아요. 일 절에서 사 절, 넉 절밖에 되지 않는데 이 말씀의 위치가 산상보훈 바로 다음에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산상보훈은 요즘으로 하면 산상설교예요. 산에서 예수님이 하신 설교. 예수님께서 설교 다 끝나면 뭐 하실까요? 우리는 설교 끝나면 뭐 하죠? 오늘 설교 마치면 불고기 드실 거잖아 지금. 뭐 잡채로 해서 중간에 축도 끝나기 전에 나가실 분도 계실 거잖아. 한 그릇 더 잡수시려고. 보통 설교 끝나면 뭐 같이 친교하고 교제하고 만찬을 하거나 이러는데 예수님은 뭘 하셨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설교 마친 뒤에 무엇을 했을까 하신 일을 소개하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마태복음은 다섯 개 설교가 이렇게 묶어져 있는 책이에요. 이십팔 장까지가 다섯 번 설교예요. 그런데 오늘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산상보훈 첫 번째 설교입니다. 끝나면 팔 장부터 두 번째 설교가 시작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 설교는 십 장에 있습니다. 그러면 팔 장하고 구 장은 설교 사이에 끼어 있는 본문이죠. 무엇을 했을까요? 이 마태복음 전체는 주제가 천국에 대한 주제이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설교를 마쳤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고 하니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권위 있는 분의 말씀이시다. 그 권위란 누굴까요? 하나님의 권위로 주시는 말씀. 천국 다녀오신 분들 간혹 이렇게 뭐 죽음의 문턱에서 천국을 다녀왔다 그러면 자기가 본 거 들은 것 막 얘기하잖아요. 무엇에 대해서? 자기 본 거 천국에. 그 예수님은 하시는 말씀마다 천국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아, 저분은 하나님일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려서 오늘 말씀 바로 칠 장 마지막에 가면요, 들은 사람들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설교가 그 전해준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영혼의 양식이요, 이 세상에서 들어보지 못했던 천국의 말씀을 전해주셨으니까요. 천국의 말씀을 전하는 분, 천국에 속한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 장에서 칠 장은 뭐 원수를 사랑하라, 뭐 이렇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해서 우리에게 부담이 되고 우리가 해야 되는 책임감을 느끼는 말씀으로 들릴 수는 있는데, 그보다 먼저는 사실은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이렇게 천국을 소유할 것이라, 이런 말씀으로 하늘에서 주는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 주셨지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뿐 아니고요, 자기가 직접 그 설교하신 말씀대로 행하시는 그 행동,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사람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이다 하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질병을 고치면 우리가 흔히 기적이라고 하죠. 그렇죠? 기적은 누가 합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팔 장, 구 장에 나오는 기적을 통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은 말씀과 말씀을 따라가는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해야 하는가 하면, 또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나병 환자를 고치는 말씀이잖아요. 이 병을 고치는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시는지 이런 것을 눈치챌 수 있으면 오늘 말씀을 잘 읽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영혼의 양식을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은 첫째로는 긍휼을 통해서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통해서 기적을 베푼다. 여러분, 흔히 책이나 인터넷에 찾아보면요, 기적을 만드는데 앞에는 사랑이라고 주어가 등장하죠. 사랑이 기적을 만든다. 긍휼이, 긍휼이 여기는 것이 기적을 만든다. 여러분, 살면서 누군가를 사랑하심으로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한 일이 있습니까? 정말 엄마들의 슈퍼파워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 자녀들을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의 그 사랑의 힘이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능력까지도 나타내는 일이 흔히 이렇게 우리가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많이 만드시고 보여주시는데 무엇으로 하는고 하니 사랑으로라고. 사랑으로 기적을 만들어서 보여주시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까?
여러분, 요즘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친밀하게 많이 경험하고 느끼고 계십니까? 믿음이 좋을수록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더 많이 알아가잖아요. 그죠? 부모 자녀 간에도 이제 자녀들이 성장해서 부모에 대한 이해심이 높아가고 하면 달라지는 면이 딱 하나 있죠. 엄마가 나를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 사실을 점점 더 알아가는 것이 자녀들이 성장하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우리 애들도 보면 뭐 조금 어렸을 때는 이렇게 막 그 엄마하고 붙으면 싸우고 하더니만 요즘 결혼을 하고 나서는 좀 뭘 잘못 먹었나 싶을 정도로 아니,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 아니, 엄마한테 생전 전화도 안 하고 전화하면 끊어버리던 애들이 저한테는 전화를 안 해요. 왜 그런지 몰라도. 엄마한테는 전화를 자주 해. 그리고 뭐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저것들이 사람이 돼 가는구나. 사람이 성장할수록 어머니 아버지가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 깊이 사랑으로 나를 대해 주시는 것을 알아가는 과정이잖아요. 오늘 나병 환자를 고치는 과정에 예수님도요, 그 나병 환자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이렇게 말씀 중에 표현을 해 두었는데 우리가 그거 잘 알아차리기가 힘들어요. 오늘 본문 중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장면, 저는 일 절에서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 절 읽어 드릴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를 어떻게 느끼실 수 있는지 보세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하나님이 이 구절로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더라. 산에서 말씀을 전할 때 난리가 났습니다. 세상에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을 지금까지 본 일이 없다. 저 설교는 사람이 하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다 하고 사람들이 마치 요한복음에 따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을 때 사람이 다 뭐라고 그래요? 우리의 임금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랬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뭐래요? 나, 그게 아니라 나는 다른 곳에 다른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노라. 다른 마을로 가자. 이러잖아요. 그 자리에서 자기를 지지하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고 추종하는 자들과 더불어 그 자리에 안주해 있지 않았다고요. 설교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박수를 칠 때 예수님은 그 자리를 내려 어디로 가요? 산에서 내려가신다고.
여러분, 마태복음 이제 앞으로 가면 나오는데요, 십칠 장 정도 될 것 같아요. 변화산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하루는 제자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산 위에 올라가셨을 때 정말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영광의 모습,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해같이 빛나는 모습을 사람들, 제자들 앞에 보여주니까 제자들이 뭐래요? 주님, 여기가 좋소이다. 여기 초가삼간 짓고 엘리야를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집을 짓고 우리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삽시다. 주님 뭐래요? 아니올시다. 가자, 내려가자. 그 산 아래 누가 있습니까? 귀신 들려서 이렇게 물불을 가리지 않고 인생을 그렇게 방황하고 고통 속에 있는 그 병고침을 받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로 인생을 고침받아야 할 사람이 있는 현장으로 하나님이 내려가시잖아요. 오늘 산에서 내려간다 하는 표현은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항상 하나님을 만날 때는요, 산에 올라간다라고 표현해요. 지형적으로 높고 낮음에 관계없습니다. 지리적으로 더 낮은 곳일지라도 성전이 있어서 그곳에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래요. 그리고 반대로 세상에 나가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돌보고 사랑으로 섬겨야 되는 곳으로 갈 때는 내려간다라고 표현을 하죠. 주님은 자기를 칭송하고 왕이 되어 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수많은 무리가 박수를 칠 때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이 말씀으로 영혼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될 사람들이 있는 현장으로 내려가자. 주님은 스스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항상 하나님은 사랑이라 하지만 그보다 더 늘 우리에게 기억에 남는 것은 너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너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잖아요. 늘상 부모님이 자녀들을 먼저 사랑하지 자녀들이 부모를 먼저 사랑하는 일은 없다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항상 사랑은 어떻게 해요? 내리사랑이잖아요. 이제 철이 들어야 효도가 있고 젊은 사람들이 어른들을 공경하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하지만 실상은 그 수천 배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산에서 자꾸 내려와서 울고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고요.
또 낙심해 있는 우리 상실한 우리 집에 찾아오시죠. 이것이 극대화된 가장 근본은 성육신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은혜의 보좌, 영광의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에 미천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질고를 외면하시지 않고 고통을 함께 나누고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산에서 내려온다 하는 표현이요, 그냥 올라갔으니 내려온다 이런 말이 아닌 거예요. 울고 있는 내게로 하나님이 찾아오셨다. 상실한 마음 갖고 있는 나를 주님이 먼저 찾아오셨다, 이런 얘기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지 않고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가 없지 않겠어요? 다 우리가 내가 잘나서 내 지식으로 나는 예수 믿어야지 하고 교회에 온 줄로 알지만, 사실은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고, 내가 교회에 갈 만큼 은혜 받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 이 자리에 불러 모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산에서 내려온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대단한 사랑의 표현이에요. 오늘 두 번째 나병 환자를 고칠 때 보면 특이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보면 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니 즉시 깨끗하여진지라 그러죠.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내가 너를 사랑해 이런 표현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도 여기에도 대단한 사랑이 사실은 숨어 있죠. 나병 환자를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손을 내밀어 라고 해요. 나병 환자를 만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손으로 어루만지시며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뭐 사랑한다고 아무나 이렇게 어루만지시면 큰일 나요. 안 돼요. 하나님이 이 나병 환자라고는 특수한 사정이 있는 거예요. 나병 환자는요, 뭐 한센병이라고 하든지 뭐라고 번역하든지 관계없이, 어떤 피부병이든지 관계없이 사람이 고칠 수 없는 질병을 하나님의 기적으로 고쳐주셨다 하는 것이 오늘 사건의 팩트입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은, 또 하나님이 주신 형벌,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하고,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아니라 그만큼 고치기도 힘들고 어려운 질병이었죠. 뿐만 아니라 전염된다고 하여서 한국에서도 옛날에 나병 환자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어느 섬에 이렇게 분리 격리했잖아요. 그리고 그곳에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되는 안타까운 그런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병 환자들 당시에 이 성경 말씀에 따르면요, 저쪽에서 사람들이 오면 자기 스스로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입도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이런데 나는 부정한 자라, 부정한 자라 이러는 거예요. 가까이 오시면 안 됩니다 하고 자기 스스로 사람들로부터 격리하고 해야 할 정도로 부정하다 하고 이렇게 사람들로 기피를 받고 또 다가가서 만져서는 안 된다 하는 율법의 규정을 정해 놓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에 그런 법을 깨버리는 거죠. 상식을 파괴하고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질병을 예수님이 가서 어루만지심으로 그 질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자비를 베푸실 때 이 나병 환자가 깨끗하여진 것처럼 우리의 상한 심령이나 낙심한 심령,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소망 가운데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늘상 보면요, 우리에게 먼저 오셔서 먼저 손을 내미시고 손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죠. 그래서 성경책에 보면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이사야 사십일 장에 보면 두려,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다음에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요, 항상 손으로 만져주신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시편 삼십칠 편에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넘어지면 다시 이렇게 못 일어설 정도로 완전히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아주 넘어져서 뼈에 금이 가든지 척추가 뭐 부서지든지 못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두시지 않고 다시 또 일어나게 하고 다시 또 일어나게 된 까닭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손으로 붙잡아 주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대로 읽어드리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이 손이 있다고요. 퀴즈 한번 내볼까요? 여러분 손이 몇 개예요? 두 개죠. 하나님은 손이 몇 개일까요? 그래갖고 이제 그림 그리시는 분들 손 뭐 열 개 그려놓고 이래갖고 이제 우상을 만들지 마세요. 하나님은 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손이 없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니까. 근데 이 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손으로 붙잡아주는 광경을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고 나병 환자처럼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있을 때라도 항상 먼저 찾아오시고 하나님은 멀리서라도 말씀할 수 있잖아요. 너 그냥 여기까지 올 수도 올 필요조차 없다. 집에 가봐라. 그 아들이 나 있을 것이라. 그 저 여인이 뒤에 와서 옷자락만 만져도 병 고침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말씀만 하셔도 병을 고칠 수 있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굳이 나병 환자를 뭐 찾아가서 손으로 만져요? 그냥 내가 가지 않아도 되니 너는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입장을 생각해봐요. 얼마나 일생을 그렇게 고통 가운데 지냈겠습니까? 병 낫기 이전에 병 낫고 안 낫고를 떠나서 주님은 가서 같은 눈물로 같은 사랑으로 그 마음을 어루만지지 않았겠어요? 그러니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깨끗함을 받게 되죠. 이처럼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고 만질 수도 없도록 법으로까지 규정한 자를 하나님 따뜻한 손으로 어루만지시는 그 자체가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산상보훈의 설교를 다 들은 사람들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지를 다 알게 된 사람들이잖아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먼저 주님처럼 누구를 보더라도 손을 먼저 내밀고, 누구를 보더라도 정말 마음의 손으로, 남자 여자 가서 막 함부로 껴안으면 안 돼요. 쓰다듬어도 안 되고, 특히나 머리 같은데 손 얹고 이러면 안 돼요. 어제 미장원 갔다 왔는데 오늘 스치면 큰일 나요. 마음의 손으로 그 영혼을 부여잡고 기도할 때 마치 앞에 있는 것처럼 눈물로 그 사람을 부여잡고 이름을 끌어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해서 사랑의 역사가 나타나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요, 예수님께서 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너 몸을 보이고 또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랬죠. 참 쉽지 않은 내용이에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여러분 어디 가서요 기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어요. 신문에도 내지 말고 이렇게 아까 누구도 저한테 신문 들고 왔던데 신문에 아마 대단한 일이잖아요. 그죠? 자랑할 만한 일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일에 자랑할 만한 일이 생겼다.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가 손을 얹었더니 나병 환자가 나았습니다. 너 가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일 번. 가서 자랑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번. 어떻게 해야 돼요?
보통은 자랑해야 되죠. 우리 한의원에 가서 침을 맞거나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는데 빨리 낫거나 또 어디 가서 물을 떠먹었는데 그 물을 먹으면 피부가 뽀해지면 어디예요? 거기 가서 물 마셔봐, 거기 가서 침 맞아봐, 어느 병원에 가서 수술해봐 자랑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고침받은 사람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것도 아무나 고칠 수 없는 병을 나았으니까 어디든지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님 뭐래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왜 그럴까요? 주님은 스스로 자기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나 소문이 나는 것이나 신문에 나는 자기 영광의 문제가 아니라 그 뒤에 보면요, 이 사람이 공동체에 들어가서 정상적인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잘 살기만을 바라기 때문이에요. 보통은 나병이 걸리면요, 공동체에서 추방을 되죠. 축출, 격리가 돼서 다른 데 가서 살아야 돼요. 그러다 모처럼 모르고 누군가가 접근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까이 오지 마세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해야 될 만큼 나병은 공동체에서 추방된다는 것은 그냥 같이 살지 못하는 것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서 바깥으로 내몰린 거죠. 얼마나 비통해요. 그죠? 우리가 여기에서 왕따를 당하거나 누군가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해도 이렇게 소속감이 덜해도 얼마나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대놓고 공동체에서 나가라 해서, 여러분 벤허 영화 보시면 알죠? 그 딸하고 어머니가 이제 나병에 걸려갖고 굴에 가서 동굴에 가서 피신해서 이렇게 나중에 알잖아요. 찾아가 보니 자기 여동생이 병에 걸려있고 어머니도 거기서 수발을 들고 같이 나병 환자로 그, 그래서 그 만나는 가족들이 만나는 장면 보면 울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멀쩡한 자기 나라 공동체를 두고 이렇게 다른 데 가서 먹는 것도 따로 하고 잠도 따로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 사람의 그 질고를 주님이 아시고, 자기 이름이 높아지거나 영광을 받는 것은 그건 두 번째 문제예요. 그건 사실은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 얘기 할 필요 없다. 너는 먼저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모습을 보여주고 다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기만 하면 나는 그것으로 족하다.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사랑입니까? 이 당시에 요즘요 우리 코로나 시대에 살잖아요. 여러분 코로나 걸려갖고 교회에 못 나오면 심정이 어떻던가요? 편하지 않거든요.
근데 대가 간혹 이제 한 삼 일 지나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어서 내가 막 가려고 하는데 어떤 권사님 전화 따고 갖고 코로나 다 나았어요? 검사했어요? 안 돼. 병원 가서 확정해갖고 증명서까지 가져오세요. 얼마나 서럽겠어요. 그래서 고민이 많아서 이제 교회에서 회의를 해가지고 한 사람을 보내기로 했어. 코로나 병동에 가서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계신데 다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가서 확인해보고 오세요. 가실 분. 가서 전염될 수 있는데, 자기도 걸릴 수 있는데 아무도 안 간다는 말씀이죠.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병 환자들이 모여있어서 갔는데 그 사람이 괜찮은지 어쩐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목회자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들이 가서 이 사람이 다시 공동체 일원으로 같이 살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결을 해서 안전하다고 느낄 때 다시 예배 공동체에 소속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주님은 그 병을 고치고 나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소문을 내고 자기 이름을 자랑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너는 돌아가서 네가 그렇게 갈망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잘 살기만 하면 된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부모님의 사랑과 같지 않습니까? 나에게 무슨 영광이 돌아오는 것 괜찮아요. 부모님 무슨 욕을 먹어도 괜찮지 않습니까? 다만 너희가 잘 살면 된다. 너희만 잘 되면 된다 하는 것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심정이잖아요. 하나님은 오늘 이 나병 환자를 고치는 것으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랑을 베풀어서 긍휼한 마음으로 그 손을 대고 만질 때 질병이 떠나갈 뿐만 아니라 그 신분이 다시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온전하게 넣어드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먼저 하나님의 손을 내밀고 먼저 사랑을 베풀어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산상보훈의 설교 말씀을 들은 우리도 교회를 나가고 산을 내려가서 울고 있는 자, 애통하는 자, 가난한 자들에게 가서 이름도 아무것도 모를지라도 따뜻한 손 내밀고 마음의 손을 내밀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임재하시고 역사하셔서 이 땅이 천국으로 바뀌어가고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